이거.
뭐가? 처절한 정원?
그래서 별로
미셸 갱. 오씨. 깡패야? 야, 얄짜.
아, 상관없어요. 이거 책 별로 안 소중해요.
야.
그 찢어도 됩니다, 그거.
이런 것도 작고 재밌겠는데.
재밌다고요. 찢어버리고 싶어요.
자, 보십시다.
내 돈이 아니라서.
십이월 이십육일 IP 이백오십일 번부터 하겠습니다. 자, 제 깨우고. 명령문의 수동태. 자, 명령문의 수동태 나오죠. 명령문의 수동태는 let 목적어 be pp 형태로 쓰네요. 이백오십이 번 예문이 잘 나와 있습니다. Keep the door open. Keep the door open. 동사 원형으로 시작이 되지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이 된다는 말은 명령문이에요. 근데 이걸 갖다가 수동태로 바꾸래요. 수동태로 바꾸는데 어떻게 쓰느냐? 어법이 얘들아 let 적어라. 그리고 동사 원형 적어라. 아. 목적어 적어라. 그리고 be 쌍피를 써라 이거지. 그럼 let 여기에서 이제 수동태를 만들어 보면은 일단 조건이 let을 적어라 이거네. 다음에 그 문을 을을 에게로 끝나면 뭐 목적어라고 했죠. 그 뭐야? 목적어가 the door이네요. The door open 어떻게? be open의 피피가 뭡니까? 규칙 변하니까 opened가 되겠죠.
Open.
이백오십이 번 보세요. Keep the door open. Let the door be kept open. Oops.
어?
Keep을 생각 안 했네요. be pp 동사가 keep이니까 피피니까 kept open 이렇게 하셔야 되겠네.
Open.
유명한 그 노래 있는데 혹시 여러분도 알지 모르겠네.
엘사?
아, 영화 중에서 정우성이 나오고 정우성 나오고 또 뭐야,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들어봤습니까?
놈놈놈?
놈 놈 놈.
오달수씨요.
그 거기서 어, 어 거기서 뭐야 나온 main title 오에스티가 그걸 그 노래일걸?
천구백육십 년대인가 노래를 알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다시 만든 거야. 그걸 들려드릴게. 가사가 나옵니다.
오.
지금요?
노래 제목이
들죠.
Don't let me
Worry. Don't worry, be happy.
be misunderstood.
Happy. Take.
맞나? Don't let me be misunderstood. 어. 이거 부정명령문이, 부정 명령문을 갖다가 이제 수동태로 바, 바꾼 거겠죠.
뜻이 뭐예요?
모견이 뜻이에요, 이거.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의미라고.
어,
들어봅시다. 노래 괜찮습니다.
안 worry?
얼마 안 남았다, 야, 몇 번.
안, 아, 진짜
아, 뭐죠?
자, 그 다음에
그래.
아, 기회를 먹지 마라.
문을 열어두어라가 keep the door open. 수동태로 let the door be kept open. Let 목적어 be 피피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수동태가 불가능한 동사를 쓰시오. Rise 뭡니까?
Rice?
영어.
떠오르다. The sun rises. 태양이 떠오릅니다. 이거 목적어가 필요 없죠? 목적어가 필요가 없다는 말은 뭐예요? 자동사라는 뜻이죠.
음,
자동?
자동사는 수동태 바꿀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다.
없어요.
다시 일형식 주어 동사, 이형식 주어 동사 주격 보어. 그죠?
음,
네.
목적어 없죠?
예.
수동태 바꿀 수 없단 말이야. 즉 삼형식, 사형식, 오형식 이상만이 수동태를 바꿀 수 있다 이거란 말이야.
음,
오형식 바꿀까요?
Happen, appear 자동사죠. Have, lack 부족하다, resemble 닮다, belong 뭐뭐에 속해 있다. 이런 상태 동사들은 수동태로 바꿀 수 없더라. 이백오십사 번 구동사의 수동태는 한 단어처럼 취급해야 한다. 구동사가 뭐냐? 단어 두 개 이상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동사의 뜻이 되는 것. 그들은 그 문제를 즉시 처리했다. 자, they dealt 있죠. dealt가 어디서 나왔냐면은 deal에서 나온 거예요. 다루다, 어? 거래하다. Deal, dealt, dealt야. 이것은 과거 시제. Deal with 원래 이제 상당히 많이 많이 쓰이는 건데 숙어로 deal with 무엇을 다루다 라는 뜻이에요.
모른다.
과거 시제 나와가지고 이백오십오 번 They dealt with the matters immediately. 그들은 즉각적으로 그 문제를 처리했다, 다루었다 이거죠. 그게 수동태가 되니까 the matters가 주어 자리에 오죠. 그지? 그리고 dealt가 어떻게 됩니까? 피피는 dealt 적고 the matters가 복수고 위에 동사 dealt가 과거니까 were가 되는 거죠. 그래서 were dealt가 되고 다음에 with 하고 나서 immediately 적고 by them, by 행위자 생략 가능하죠. 그래서 the matters were dealt with immediately by them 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deal with가 하나의 동사로 생각하면 된다는 거야. 이걸 갖다 뭐라고 그런다? 구동사라고 한다. 응? 구가 왜 나왔겠어? 주어 동사 관계가 없잖아요. 그지? 주어 동사 관계가 없는데 단어 두 개 이상인데 동사 역할하니까 구동사라고 명, 명명한 거란 말이야. 주요 구동사 따라해 봅시다. Laugh at,
Left at,
Left,
run over,
run over,
run over, deal
deal with.
deal with.
with.
뜻은 여러분들 읽어보면 되고요. 이백오십칠 번 look forward to 무엇을 기대하다, do away with 무엇을 끝내다, 없애버리다. 제일 잘 나오는 것들만 선생님이 만들, 어, 저, 올려놓은 겁니다. Be covered with, be satisfied with, be pleased with, be disappointed with. 한글 뜻만 적게끔 할게요. 선생님이 IP 테스트 할 때는 크게 부담 안 가져도 됩니다. Be interested in, be surprised at 혹은 전치사 by를 적기도 합니다. 다음 be excited at, about, by 다 됩니다. Be filled with 많이 봤죠? Be pleased with, be interested in. 어? 또 있네. 지워라. Be excited 이것도 지우면 되겠네. 이백육십 번에 세 번째, 네 번째는 지우시면 되겠네. 다음 이백육십일 번.
이 번도 쉬어야 되잖아.
어?
이 번.
Be pleased with?
네, 이백오십 번.
헐, 뭐야 이거? 지우세요. Be filled with만 남겨놓으면 되겠네. 아, 더블 체크가 안 됐네.
True.
다음 이백육십일 번. Be known for 뭐뭐로 유명하다. Be known by 뭐뭐에 의해 알 수 있다. 두 번째 be known by 별표하세요. 뭐뭐에 의해 알 수 있다. 헷갈리는 숙어죠. Be known to 뭐뭐에게 유명하다. Be known as 뭐뭐로 알려져 있다. 이 지역은 Little China로 알려져 있다. This area is known as Little China. 까지 하면 되겠네요. 숙제. 자, 가방 다 집어넣지 말고 숙제 받아 적어라. 그래서 오늘 이백육십삼 번까지 했습니다.